네, 감사합니다.
네, 우상호 정무수석님, 김병욱 정무비서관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저께 있었던 전당대회에 친히 와주셨고 그때 제대로 인사도 못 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저희 당사 안에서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또 전당대회 때 대통령님께서 아주 멋진 화환을 보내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대통령님께 다시 한번 제 인사 전해주십시오. 대통령께서 외교 무대에서 참 맹활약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시절 경우는 대통령이 해외만 나가면 사고를 치는데 우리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나가셔서 항상 문제 해결하시고 또 귀국하실 때마다 지금 또 국민들을 위한 선물 보따리를 또 갖고 오시는 것 같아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항상 기쁩니다. 제가 뉴스를 봤더니 얼마 뒤에 대통령실이 청와대로 들어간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청와대에서 한 2년 반 정도 근무를 했는데 대통령도 그렇고 수석님, 비서관님 모두 건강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전임자로서 꼭 말씀드리고 싶고 정기적으로 치과 진료를 받으셔야 된다. 특히 잇몸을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오셨으니만큼 이제 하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조국혁신당은 정권 교체에 헌신을 했습니다. 저희가 당원 총투표로 후보를 내지 않았고 이재명 당시 후보를 저희 당 후보로 모시고 전국에서 뛰었습니다. 그래서 독재 정권 종식 위해서 단일 후보를 내기로 전 당원들이 결의를 했고, 그래서 그런 마음이 모두 모여서 전 정권 교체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점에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일 뿐만 아니라 조국혁신당 정부이기도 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재명 정부의 성공 그리고 이어서 정권 재창출이야말로 정말 우리나라 국민 전체를 위해서 중요한 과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집권당은 아니지만 이재명 정부의 성공과 민주진보정부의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 민주당이 하지 못하는 일, 또 민주당이 조심스러워하는 일, 또 민주당이 반대하는 일도 저희가 과감하게 할 생각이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오신 김에 이제 두 분께 특별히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는 이제 이재명 정부 성공을 위해서는 정치개혁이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난 내란 국면에서 응원봉을 들고 촛불을 들고 윤석열 탄핵과 내란 적폐를 외쳤던 그 주권자 국민들의 목소리, 꿈, 희망은 단순히 민주당만으로, 민주당의 틀 안으로 갇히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은 당연히 민주당 당적이시긴 하지만 또 한편 그 응원본 국민 전체를 대변하는 대통령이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점에서 조국혁신당이 저희의 당적 이익만이 아니라 이재명 정부의 기반의 강화, 확대, 그리고 정권 재창출이라는 목표를 위해서는 정치개혁이 이루어져야 하고 그 속에서 응원봉을 들었던 국민, 그 목소리를 반영하는 정치 세력의 연대가 강화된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에서 다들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대선 전에 원탁회의에서 두 번에 걸친 합의문, 선언문이 있었는데 결선투표제라거나 중선거구제 확대라거나 원내교섭단체 정상화, 즉 유신 이전으로 돌아가는 정상화죠. 이런 것들 저보다 우리 정무수석님이나 <laughs> 그 정무비서관님이 너무 잘 아시는 내용인데 좀 대통령실에서 좀 세심히 점검을 해주시면 좋겠다. 민주당만의 정부가 아니라 응원봉 국민 전체 정부라는 걸 생각하시면 좋겠다는 말씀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따뜻하게 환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압도적인 지지로 신임 대표에 당선되신 조국 대표님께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 그때 전당대회 가서 보면 봤는데 정말 많이 참석한 당원들이 보내주는 그런 환호 보면서 조국 대표님에 대한 기대 또 그런 것이 열렬한 정치개혁의 희망으로 표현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새삼 느꼈습니다. 특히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번 대통령 선거에서 조국혁신당이 후보를 내지 아니하고 이재명 후보 자기 후보처럼 열심히 도와주셔서 당선에 기회 주신 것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또한 몇 차례 만남 속에서 나눴던 정치개혁에 대한 약속도 또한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제 신임 대표 되셔서 정치개혁을 전면에 내걸고 활동하실 것으로 그렇게 말씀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국회에서 이 문제가 잘 논의돼서 결실을 맺기를 기대합니다. 과거에 보통 큰 선거를 앞두면 국회 내에 정개특위가 만들어져서 선거제도, 의회제도, 정당제도 등 필요한 개혁 과제들을 여야가 논의하고 또 합의된 내용들을 법제화했던 그런 관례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말씀하신 내용들이 국회 내 정치개혁특별위원회가 만들어져서 거기서 좀 다뤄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갖고 있고요. 대통령은 이 문제에 대한 본인의 공약도 있고 또 여러 정당들, 같이 연대했던 정당들과 약속도 기억하기 때문에 이 문제가 논의되는 것에 대해서 지지합니다.
앞으로 국회에서 좀 건설적인 논의가 진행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또 향후에 지금 내란 특검 등에서 여러 가지 청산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국민들이 원하시는 것은 단순히 청산에 그치지 않고 새로운 시대가 전환되기를 또 열망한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최근 6개월까지는 저희가 정상화와 회복에 주력을 했다면 내년부터는 큰 시대 전환의 화두들을 갖고 각 정당 대표들과 상의를 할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 조국혁신당의 의견을 경청하면서 국정에 반영하도록 노력하겠다 하는 약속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조국 대표를 포함한 조국혁신당 동지들에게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와 나 우리의 약심 채널 조국혁신당.